예, 처음이에요. 못 봤어요. 인형 뭐 보지를 못했어.
저도 처음이에요. 없어요.
없어요?
네, 저도 처음인데.
네, 저는 빵빵이극단 교육연구센터 대표로 인형극을 연출하고 만들고 하는 북세종 문화활동가 이미경입니다. 여러분들을 함께 찾아가는 인형극을 만들어서 지역인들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로 전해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옛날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좀 재밌게 각색을 해보자 해서 그냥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버님.
너희 어머니가 살아 계셨다면 얼마나 좋았겠냐만.
것이 보통 힘든 일이 아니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짜잔!
보따리 싸가지고 오고. <laughs> 옛날에는 시집살이도 했는데 지금은 며느리가 시어머니 시집살이 시켜.
아유, 맞아요. 그런 시절이 돼버렸네요.
다 재밌었어요.
흥에 겨워서 함께 해주는 이런 사업으로 많은 곳에서 함께 이런 걸 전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재밌는 거 또 오셔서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같이 즐거운 날이 없네. 감사해요.
다음에 또 재밌는 것 와서 해주세요.